에, 인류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영원한 주제 중에 하나. 음, 그게 뭔가? 그러면 음, 지금 우리는 몸을 가지고 삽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몸, 육체 중심인 것이죠. 음, 성공했다. 뭘 뭐 말하는가요? 육체의 그 욕망을 채우면, 그렇게 해서 뭔가를 육체 중심의 에, 주제를 이제 완성하면, 얻으면, 음, 그러면 성공했다. 그렇게 말하는 게 기본 틀이 아닙니까? 음, 그런데 그거는 틀린 건 아니야. 아, 육체를 가지고 사는 동안 틀린 건 아니야. 그런데 그 육체를 가지고 언제까지 영원히 사나? 그 육체를 가지고 사는 삶이 영원한 그런 존재 형식인가? 그렇지 않다. 음, 그거는 아주 짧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뭐 백 세 시대니 운운하면 그게 굉장히 많이 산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런데 뭐 그냥 백 세를 또 살아보면 별거야. 그래서 백 세를 살고 성공했어. 그게 뭐요? 백 세를 사는 동안 몸을 가지고 육체를 가지고 산 거야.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 인생을, 욕망을 갖다 성취했으면 그걸 성공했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 육체라는 건 어 지금 굉장히 뭐 어쩌고 그래 그래봤자 백 세 시대 백 세만 살아도 괜찮은 거로 이렇게 말한다 말이죠. 그러면 그게 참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볼 때 그건 먼지 알갱이만도 못한 그 시간이거든요. 그 먼지 말 알갱이만도 못한 그 시간 속을 살게 되는 육체 몸을 가지고 사는 그것, 거기에 그 어, 매여서 성공했다고 그러는 거, 그게 진짜 성공인가? 그러니까 이제 눈을 항상 말이야, 다음 과제는 지금 살고 있는 그 육체를 중심으로 한 시스템, 이것을 떠나야 된다. 그렇게 해서 어, 육체 없이 그냥 영원토록 존재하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영혼의 존재 속에서 성공을 이루는 게 진짜 성공이다. 아, 그런 얘기를 이제 시작한 게 뭡니까? 아, 종교 아닙니까? 그 종교라는 것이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늘을 또 몸 가지고 사는 그런 사람이 하는 거야, 종교도. 그러니까 그렇게 에, 그 육체를 떠난 초월한 그런 세계의 그 욕구, 욕망, 목표를 에, 그걸 달성하려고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는 게 그게 아주 안 쉬운 거죠. 그래서 하, 짤막한 문장으로 하면 오늘 우리가 죽어라고 학교 다니고 공부하고 난리를 칩니다. 왜? 욕구를, 욕망을 성취하려고 그럽니다. 성공하려고. 근데 그 성공이 뭐냐? 이 육체를 중심으로 한 그런 목표인 것이죠. 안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뭐 안 그러니까 자랑하려고 이렇게 해서 하는 소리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게 다 음, 그런 그 오류에 빠져 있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역설에 눈 돌려라. 이게 종교예요. 역설. 그 역설이 뭐냐? paradox. 거꾸로 봐라 이거지. 그래서 그 무속신앙이라는 게 뭔가요? 어, 눈으로 보이는 이런 몸뚱이 말고 그 영적인 그런 영이 있어. 그래서 그거는 이 육체의 차원을 지나간 딴 차원이야. 그냥 거기에 기초적으로 유치기에서 눈을 뜬 거지. 그렇게 하면 그 육체의 욕구가 있잖아. 건강하게 살고 싶어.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병 안 나야 돼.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미 난 병은 고쳐야 돼. 음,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그러니까 가난으로부터 이제 벗어나야 돼. 그래서 모든 욕구를 채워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부자가 좀 돼야 돼. 그러려면 뭐야? 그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맨날 이렇게 빌빌거리고 살면 안 돼. 좀 차고 올라가서 내가 지배의 세력의 위치에 올라가야 돼. 뭐 이런 거가 그 육체를 중심으로 한 욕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갖다 영적인 존재의 힘을 빌어서 이 몸뚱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넘어선 그런 어떤 초월적인 신비한 존재의 힘을 빌어서 그걸 이루어보겠다. 그게 무속신앙 아닙니까? 음. 그 무속신앙이 우리 한국엔 참 무지무지 그냥 음, 발전해 있었다 말입니다. 거기에 폭 빠져, 폭 빠져 살았지 않아요. 그게 뭐 학문적으로 어쨌다는 사람, 뭐 어, 성공했다는 사람들 다 그거. 그러니까 지금도 무슨 뭐 어떤 높은 자리에 있는 양반이 말이야, 어? 그런 거 해가지고 무속신앙적인 쪽에서 뭐 앞으로 너는 뭐 어, 국회의원 이번에 당선되겠다느니 떨어지겠다느니 뭐 내가 무슨 당은 앞으로 저건 소멸될 거라는 해가면서 그 똑같은 무속신앙적인 가치관 구도 속에서 그 헤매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그 어제는 어떤 그 지방에 계신 종교 지도자 되시는 분하고 아주 장시간을, 굉장히 긴 시간을 말이죠. 아, 그냥 뭐 그냥 음, 전화로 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는데 거기서 하는 소리가 뭐냐? 그러면 음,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그러면서 어, 그 종교단체가 여기까지 왔다 이거요. 그래서 굉장히 성공하고 발전했다고 돼 있다 이거요. 사람도 늘어나고 말이야. 똑똑한 사람들도 늘어나고 돈도 늘어나고 여러 가지로 성공적인 그런 자리에까지 와 있어. 그런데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해서 얻은 것들이 있잖아. 음, 그거를 갖다가 쟤가 왜 다 차지하고 난리야? 왜 네 거야 그게? 음, 그래서 저희끼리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는 종교계의 현실을 가지고 아주 한탄을 하면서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렇게 가도 맞는 거냐고 그렇게 물어. 그 특별히 가서는 말이지. 그렇게 보니까 하, 이거 참 이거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 다시 우리가 각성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게, 그게 뭐냐 그러면 역설이라는 거예요. 역설. 음. 그래서 종교의 출발은 다 역설이야. 그래서 맨 먼저 모세가 아, 그, 그 출발을 한 게 뭐야? 예? 아주 넓고 넓고 기름진 땅. 그게 이집트야. 음. 이집트는 넓고 기름진 땅. 그게 바탕이야. 그게 거기에 넘쳐 흐르는 물. 이거야. 아, 그러면 뭐 넘쳐 흐르고 자시고 할 것 없는 건 뭐야? 공기 아니야? 그래서 땅과 어, 물과 공기가 아주 넉넉한 거요. 그래서 아주 살만한 땅이야. 그래서 인류 문명의 발상지가 이집트라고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그 발상지 거기서 나온 게 뭐야? 그래서 그걸 버리고 나오는 거야. 어? 그걸 버리고 나와. 그게 나왔더니 뭐냐? 그렇게 기름진 땅도 아니야. 넓지도 않아. 그냥 물도 말이야 아주 그냥 생수라고 조금씩밖에 안 나와. 뭐 이러는 곳으로 거꾸로 나오는 거지. 그렇게 해서 거기서 뭐냐 그러면 거기 그 넓은 땅, 기름진 땅, 그리고 넘쳐나는 물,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 그것의 한계, 그걸 깨고 넘어서는 거야. 그래서 더 넓고 더 깊고, 음, <clears throat> 더 아주 살아있는 물, 그래서 생수라 그래. 그게 넘쳐 흐르면 뭐래? 그 죽은 물이야 결국은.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레이드를 올려서 살아있는 물로 넘어가는 거야. 그 땅이 말이야. 그거 넓고 기름지면 뭐래? 그런 것이 가지고 있는 물질 중심, 육체 중심의 그런 시스템을 버리고 떠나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는 갖다 거기 매여 사는 게 아니라 그 버리고 떠나서 차원을 달리하는 그레이드를 올린다는 건데 그 올라가는 그레이드가 뭐냐? 어, 그러면 영성적이라는 말로 하는데 말이지. 음, 그걸 추구하는 게 그게 모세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설이야, 역설. 음, paradox. 거꾸로 어, 역설에 눈을 돌리지 않으면 출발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 예수는 누구셔? 그, 그 예수가 그 결끝머리 가서 한 게 뭐요? 십자가에 죽은 거 아니야? 그거 뭐요? 어, 이 땅 위에서 말이지, 이 몸뚱이가 잘 먹고 잘 살고 오래 살아야 되겠어. 그렇지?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고 오래 살아야 되는데 십자가에 죽은 거야. 그러면서 그 죽은 게 아이고 그이들 와서 결국은 십자가에 죽어서 못 박아 죽임을 당해서 실패하고 끝났네. 그게 아니라 이것이 출발이다. 이것이 성공이다. 그렇게 뒤집기, 역설을 하는 거예요. 그 역설이라고 하는 거 paradox에 눈을 뜨지 못하면 그러면 성공했느니 뭐니 어쩌느니 해가면서 우리가 아주 좋아하고 난리를 치는 게 다 그건 아주 별 볼일 없는 한계에 갇힌 거다. 그 한계를 깨고 나와야 된다. 뭐 이게 종교라는 것들이 추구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역설에 눈 뜨, 눈을 못 뜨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지금 이 세계 인류가 가는 게 뭐야? 역설로부터 눈을 뜨기지를 못하고, 그래서 탈출도 못하고, 그래서 그렇게 아주 수준 낮은 그런 에, 에, 이, 이 차원에서 말이지, 거기 그 몸을 가지고 몸 중심의 그런 차원에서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투쟁을 하고 싸우고 난리를 치는 게 오늘의 인류사의 한계, 그 한계 안에 갇혀 있는 거 아니냐, 그런 말이죠. 아, 그래서 그냥 한참 오랫동안 그냥 그, 음, 통화를 하고는 오늘의 그 현실, 우리 인류가 그리고 아주 뭔가를 제대로 된 걸 추구해보겠다 그러는 종교가, 뭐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교회 얘기입니다. 교회가 어, 지금 추구하려고 그러는 것에서 그걸 제대로 못 가고 어, 옛 것에 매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역설의 그 모세처럼 버리고 떠나는 출발을 해야 그 다음 그레이드로 올라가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게 점점 더 그쪽에 파묻혀져 버리는 거야. 어, 예수님은 뭐야? 그 몸뚱이라는 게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잖아. 그 오래 살면 뭐해? 그 삼십여 년 살고 말았어. 이 땅 위에서 그이는 백세 시대는커녕. 그러고 십자가에서 죽었어. 그런데 그 죽음으로 해서 역설적인 게 나오는 거야. 뭐냐면 육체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깨뜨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간다. 그런 얘기 아닌가요? 그런데 그런 것으로부터 잊어버리고 그냥 헤매고 있는 게 오늘의 인류의 모습이다. 오늘의 종교들의 모습이다. 그래서 부흥성장, 어, 축복 시대, 그게 기독교의 주제였어요. 그게 뭔가요? 음, 결국은 애굽에서의 성공 같은 거요. 넓은 땅, 기름진 땅, 그리고 음, 넘쳐 흐르는 강물, 거기서 모든 게 다 잘 돼요. 거기서 한 몫을 누리고 살아보겠다. 그러면 얼마 사는데, 에? 그렇게 해서 얼마나 살아?
그러니까 그 큰 영혼이라는 시간 속에서 너무너무 짧은 순간을 거기에 매여 살다 끝나고 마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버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그레이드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인류의 목표인데, 몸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야 될 목표인데 그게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역설적인 것을 이제 그 아주 짧은 문장으로 해놓은 게 뭐야? 죽고자 하면 살다. 살고자 하는 사람은 죽어라. <laughs> 음, 아주 여기서 성공을 하고 싶은 사람은 떠나라. 그런 소리 아닙니까? 그 역설이야, 역설. 거꾸로야. 그래서 여기서 돈 많이 벌고 아주 공부도 잘해서 뭐 지위도 올라가고 그랬다. 그러면 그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육체적인 욕구, 그것을 충족시킨 거야. 그래서 거기에 더 단단하게 거기에 파묻히는 거야. 그래서 그게 매여 있다가 끝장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은 성공이 아니고 성공하고자 하는 자는 멸망한다. 그런 소리 같은 거지. 살고자 하면 죽는다. 죽고자 하면 산다. 이게 역설이야. 그게 모든 종교들의 그 얘기가 기본 틀이 뭐냐? paradox, 역설을 말하는 거라 말이지. 그런데 그것이 일반화되고 그러는 시대가 있어. 그럴 적엔 그게 종교가 아주 음, 흥성하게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시대야. 그런데 그게 반대쪽으로 가. 그러면 그것은 아주 성공을 지향하는 것 같으나 멸망을 지향하는 거야. 지금 그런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사르르 사르르 들더니 아주 그냥 어제는 그냥 막 쇼크를 먹었어요. 뭐 그런 생각이 사르르 드는 게 아니라, 그게 요즘, 요즘 이제 그 지금 독서계 게놈 프로젝트라는 게 이제 나와서 돌고 있습니다. 음, 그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람이라고 그러는 거, 이 육체라는 것 속에 들어있는 그 유전인자 같은 거, 어, 그게 뭐지? 이걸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서 요거요 끝내! 그러고 핀세트를 칵 집어가지고 들어서 사람들에게 흔들어 보겠다는 거야. 어? 그러면 본질을 이야기 될 거야. 지금 정신 차려 너희들. 그래서 나오는 게 게놈 프로젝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 그런 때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했다 그러는 사람치고 진짜 성공한 사람 없어요. 살아, 살겠다 그러는 사람치고 진짜 사는 사람이 없어요. 역설이야. 이 육체가 가진 한계를 깨고 넘어가지 않으면 끝나는 거야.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변화의 시대를.